근데 우리나라 공무원들이 이런 공무원이 있나 없나? 배가 침몰해가지고 300명이 넘는 젊은 학생들이 죽어가는데 한 사람도 마약 과시하는 공무원이 있어서 없었어요? 물속에 뛰어들어서 죽은 공무원이 있나 없나? 해병대 자랑하고 UDT 자랑했었는데 여기 뛰어들어가서 밧줄을 몸에 묶고 가서 학생 끌고 나온 군인이 있나 없나? 대한민국의 이 마약과신 이순신 같은 장수 병력이 한 명도 없다 이 말입니다. 그래 그래요? 이게 징병제 때문이야. 징병제. 월남 참전용사 한 달에 20만 원 주고 앉아있어. 국회의원은 1억, 연봉 3천에 기타 등등등 연간 가져가는 돈이 333가지 특혜가 있어 없어요? 근데 전쟁 때 가서 전쟁하다가 다친, 전쟁하다가 온 장병들한테 월 20만 원을 주는 이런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?